세계 항공안전의 새로운 기준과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 한국공항공사는 항공기의 안전운항과 국민의 안전확보를 위해 고도 제한을 초과하지 않도록 건축물이나 구조물의 설치 여부에 대한 협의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애물이란 항공기 안전운항을 방해하는 모든 지형지물을 말하며 장애물 제한 표면을 초과하는 고정 혹은 움직이는 모든 물체 또는 그 일부라고 정의됩니다. 보통 산, 구름 등의 자연장애물과 건물, 철탑 등의 인공장애물, 크레인 등의 임시장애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장애물 제한 표면이란 아이카오의 국제기준에 따라 항공기의 안전한 운항을 위하여 활주로 주변에 설정된 가상의 표면으로 국내의 경우 그 기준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김포공항의 경우 활주로를 중심으로 항공기가 이착륙을 하는 방향 십오 킬로미터로 설정되어 있는 진입 표면과 공항에서 사 킬로미터 반경의 원과 그 원의 접선을 연결한 장방향 모양으로 사십오 미터 높이의 수평으로 설정된 수평 표면, 수평 표면의 외부 일 점 일 킬로미터까지 이십분의 일의 경사도로 원추 표면이 설정되며 활주로 인근에는 붉은색으로 표시된 전이 표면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장애물 제한 구역 내에 수목을 제외한 영구적인 자연장애물의 전면 및 측면의 경사면을 검토하여 다른 장애물의 설치 가능 여부를 확인하도록 차폐 구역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한국공항공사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장애물 관리를 위하여 각 공항별로 오 년마다 정밀 측량과 수시 장애물 점검을 하고 있으며 장애물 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장애물 제한고도 검토 및 장애물 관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민간공항인 김포, 제주, 울산, 여수, 양양, 무안공항과 민간 비행장인 울진 비행장은 한국공항공사에서 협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김해, 대구, 청주, 사천 등의 공항은 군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에 따라 군에서 장애물 제한에 관한 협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공항시설법에는 장애물 제한 표면 이상의 높이를 가질 수 있는 장애물은 엄격하게 관리가 되어야 한다는 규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장애물 제한 표면 구역에 위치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관할 지자체를 통해 협의 대상의 제한 표면 초과 여부를 공항공사와 협의하여야 합니다.
장애물 제한 표면을 초과하여 설치 가능한 장애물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장애물로 한정되며 지방항공청의 검토를 통해 설치가 허가됩니다. 만약 이를 위반하여 설치, 재배 또는 방치한 장애물은 공항시설법 제삼십사 조 제이 항에 따라 제거 명령을 받고 제육십오 조 제삼 호에 따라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민원인은 협의가 필요한 시설물과 담당 부서를 찾아 반드시 협의해야 하고 지자체에서는 공항공사로 협의사항을 제출해야 합니다. 협의가 필요한 시설물과 담당 부서, 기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민원인은 건축이나 증축, 신축, 개축을 하기 위해 관할 지방자치단체장에게 건축 허가를 신청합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은 해당 지역이 장애물 제한구역일 경우 공항공사의 신청 지역에 대한 건축 가능 여부를 의뢰하고, 공항공사는 설치 가능한 높이를 확인하여 지방자치단체장에게 건축 가능 및 불가 통지를 하는 절차로 장애물 협의 행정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장애물 제한 표면을 침투하여 설치 가능한 특례의 경우에는 지방항공청의 비행안전 등의 검토 결과를 받아 지자체에 회신하는 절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가공간정보포털과 토지이음 홈페이지, 그 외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 등의 토지이용계획 확인을 통해 공항 주변 장애물 제한 표면에 해당 여부 확인이 가능하고 지번별 고도 제한 해발 높이와 협의 대상 공항의 확인이 가능합니다. 건축물 및 구조물 설치 위치가 공항 주변 장애물 제한 표면에 해당하는 경우 지자체에서는 별지 십오 호의 서식으로 공항공사와 사전협의를 시행해야 합니다. 건축물, 구조물 등을 설치하고자 하는 주소를 기입하고 위치가 표기된 지형 지적도 및 관련 측량 성과물을 함께 제출합니다. 건축물, 구조물 등을 설치하고자 하는 부지의 해발 높이를 지반고와 계획고로 구분하여 표시합니다. 설치하고자 하는 건축물, 구조물 등의 최고 높이 및 면적을 기재하고 피뢰침, 안테나, 태양열 발전기 등 그 밖의 구조물을 포함하여 기재합니다. 건물의 높이는 계단실이나 엘리베이터 탑 등의 최고 높이를 기재하여야 합니다. 설치하고자 하는 건축물, 구조물 등의 구조 항목에 체크를 하고 공사기간과 존치기간을 입력한 후 사업계획서와 설계도를 붙임 파일로 제출합니다. 또한 타워크레인 등의 고소장비도 공사 현장에 투입 전 설치 계획을 제출하여 최고 높이를 협의하여야 합니다.
설치 후에는 설치와 변경 현황에 대해서 지자체에서 별지 십육 호의 서식으로 공항공사에 현황 통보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애물 협의 행정 절차에서 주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한국공항공사에서는 공항 주변 장애물의 제한과 관리 업무에 최선을 다하여 항공기의 안전운항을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편안한 공항 하늘길을 만들어가는 한국공항공사.